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가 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보문역 인근에 있는 보문시장 근처 조그만한 동네입니다. 아주 옛날 집과 좁은 골목들이 있는 곳이고요.
전시술방.
보문시장이 옛날에는 컸었는데 지금은 골목시장 형태로 몇 군데의 상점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제 골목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주 좁은 골목길과 다닥다닥 붙은 집들이 있고요. 대부분이 70년대, 60년대 그때부터 쭉 내려오는 집들입니다. 자, 먼저 보문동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하고 가겠습니다. 보문동은 천년사찰 보문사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동네입니다. 보문사는 보문역에서 가까운 언덕 위에 있는 규모가 큰 사찰이고요. 1980년대에만 해도 보문동 일대에는 도시형 한옥단지가 빼곡히 들어서 있었습니다. 현재는 주위 대부분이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고요. 현재 걷고 있는 이런 집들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도시형 한옥, 서울형 한옥이죠. 사람이 간신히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골목길입니다. 자, 이제 나레이션 없이 골목길을 쭉 훑어보겠습니다.
특히 제가 눈여겨보는 것은 보문역과 맞닿아 있는 이 아주 좁은 골목길에 있는 집들입니다. 사람이 서서 걷기 힘들 정도로 아주 낮은 지붕이 있고요. 따닥따닥 붙어 있는 집들이 아주 옛날부터 있었던 집들 같습니다. 네, 이곳의 유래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했는데 주민분이 거의 없어서 그거는 불가능했고요. 자, 제가 현재 걷고 있는 이곳은 흔히들 말하는 쪽방촌 같은 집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방 크기가 아주 작고요. 보일러가 바깥에 있는 걸 보면은 사람 몸이 겨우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규모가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렴한 집들도 있어야지 소득이 적은 분들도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 새 집으로 바뀐다면은 임대료를 감당하기 힘들지도 모르니까요.
옛날 보문시장이었던 곳입니다.
자, 이제 보문시장 옛날에 있던 상점 몇 군데를 돌아보겠습니다. 쌀집도 있고요. 방앗간도 있고 현재까지도 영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보문역과 성북천 사이에 있는 옛날 보문시장과 인접한 아주 옛날 동네를 걸어보았습니다. 아주 좁은 골목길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자, 다음에는 좀 더 유쾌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가 민이었습니다.